여러분, 혈액정화 포톤테라피가 당뇨병 같은 만성질환에 도움이 되는 건 아시나요? 실제로 공복 혈당 수치도 중요하지만 당화혈색소 수치가 중요한 것 아시죠? 데이터에 의하면 이 혈액정화 포톤테라피가 당화혈색소 헤모글로빈 에이원씨의 수치를 일 회 시술할 때마다 이 수치를 영 점 일씩 내려주는 것으로 데이터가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 병원 포톤테라피 하시는 분들 당뇨병, 고지혈증 이렇게 대사성 질환이 있는 분들이 많이 받고 계십니다. 그리고 다른 대사성 질환도 있잖아요. 고혈압, 고지혈증, 뭐 통풍 이런 것들도 다 도움이 되는데, 실제로 고지혈증 중에 특히 중성지방이 높은 분들이 많이 호전되는 걸로 되어 있고, 실제로 저희 환자분들도 중성지방이 삼백 이상이었던 분들이 단 일 회 시술로 백 대로 내려가신 분들도 있었습니다. 그리고 통풍을 일으키는 요산 수치 있잖아요. 요산 수치도 내려주는 것으로 되어 있고, 우리가 지오티, 지피티라고 불리는 간 수치 있죠. 간 수치도 내려주고, 그리고 우리가 콩팥 기능이 안 좋은 분들 비유엔 크레아티닌으로 표현되는 이 콩팥 수치도 내려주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렇듯이 당뇨병을 비롯한 고혈압, 당뇨, 통풍 등 대사성 질환이 있는 분들, 혈액순환이 안 되면서 혈액 속이 찌꺼기가 많고 걸쭉하는 이런 전반적인 대사성 질환이 있는 분들 꼭 포톤테라피 하시길 추천드립니다.